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프로토 V1 기능이 추가와 개선이 됐는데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스피드전 신규 기능 크래시 게이지 시스템, 충돌 시 충돌량에 비례하여 부스터 게이지 추가 획득이 가능하고 벽에 충돌 후 일정량의 속도가 감소가 되거나 유저 간 충돌 시에는 발동이 되지 않습니다. 벽과 충돌 시의 이른 속도에 따라 부스터 게이지 1에서 100% 사이에서 추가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프로토 V1 타코미터 UI가 변경이 되는데 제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볼게요.
가자.
자, 달려보겠습니다. 와, 이거 바뀌었네. 오, 이쁘게 바뀌었는데? 오, 일단 부스터 소리도 바뀌었고요. 살짝 새벽에 듣기에는 조금 아픈 그런 것 같은데? 새벽에 듣기엔 좀 아플 것 같은데? 소리가? 자, 벽에 부딪혀 볼게요. 오, 벽에 부딪힐 때 지금 노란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떠주는데? 자, 제가 모으고 있다가 부딪혀 볼게요. 아, 은근히 좀 카트가 어렵다, <laughs> 이제. 아, 또 부딪혀 볼게요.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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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부스터 방금 봤어요? 방금 부딪혔는데도 불구하고 찼어. 아, 이래가지고 초보 유저들에게 좋은 카트바디라 했네, E1 엔진이. 왜냐면 벽에 부딪혀도 금방 복구가 되니까. 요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자.
자, 바로 멀티방 테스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아직 프로토 탄 사람이 없네. 이분들 바뀐 것도 모르는 거 아니야? 프로토 업데이트 했는데?
어이구 참, 이런 경우가 있어요. 카트라이더 하면서. 자, 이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근데 이거 여러분들은 혹시 소리가 적응이 되시나요? 소리 적응 안 되실 것 같아. 어이구, 누구는 뭐 하늘로 점프하고 난리도 아니네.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이따가 리플레이로 한번 보고 오자. 뭐야 저거, 뭔 상황이야? 이거는 근데 확실히 좀 벽이 부딪힐 일이 많은 이제 그런 뉴비분들 애기 엄청 좋은 카트일 것 같긴 한데, 난 뭐야? 일단 확실하게 엔진 자체가 엄청 진화한다는 느낌을 받긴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계기판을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이쁘지 않아요? 계기판도 이제? 계기판 자체도 되게 이뻐졌어. 야, 뭐냐 방금 이거? 뭔 상황이야 이거? 아니 공방 왜 이래? 아니 야, 이거 공방 왜 이래? 아니 일단은 리플레이 좀 잠깐 볼게요. 1등 고정을 해가지고 뭐야? 이게 말이 돼? 답이 없네. 답이 없어.
졌어.
그 다음 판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달려볼게요. 그래도 여기 이제 오 뭐야, 공방이 좀 프로토 좀 있는데? 공방에 프로토 좀 사시는 분들 꽤 있네. 이제 사시는 분들. 아, 근데 나는 못할 것 같아. 당분간은 솔직히 크로노스 타야지. 인정? 당분간 크로노스 파라곤, 몬스터 X 뭐 이런 애들이 아직까지는 1대장이어가지고 이런 애들 타야지. 근데 카트가 매우 편리해지긴 했어요 여러분들. 자, 방금도 부딪혔는데 빨간 색깔 뜨면서 또 이런 거 알려주고. 여기도 막자가 있네.
뭔가 이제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확실히. 만약에 벽에 부딪히더라도 아, 그래도 뭐 부스터 많이 아낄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은 할 것 같아요. 다른 엔진들보다는. 그러니까 엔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부스터가 더 남아돌 것 같아. V1 엔진이 이 정도면은 나머지 엔진들은 어우, 예. 자, 이렇게 또 부스터 아꼈죠? 이 카트라이더의 지금 아침인데, 아침도 아니다. 지금 12시인데, 와, 씨, 무슨 막자가 벌써부터 이렇게 있어. 안 가? 방금 전에도 부딪혔는데도 차네. 그 다음 판 달려볼게요. 빌리지 고가의 질주. 자, 멀티에서 달리는 고가는 어떨지. 어우. 잘 가요. 야, 이게 근데 카트라이더가 엔진이 바뀌면 바뀔수록 적응하기 힘들어질 텐데, 이제 옛날에 했던 사람들은 엔진이 바뀌면 바뀔수록 은근히 적응하는 게 또 힘들어. 와, 야, 이게 부스터가 찬다고? 와, 거의 나 방금 전에 하나를 꽁으로 받았는데? 자, 친구 나오세요. 자, 우리 엑센진 친구 나오세요. 아, 뭔가 살짝 부스터가 이쁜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확실히 프로토가 이 정도면 엄청 좋다고 평가하고 싶어요.
오케이, 가자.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기능이 추가된 프로토 V1을 만나봤는데요. 일단 이렇게 바뀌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